오늘 포스코 퓨처엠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 여러분. 마이너스 10% 빠졌거든요. 작년부터 들었던 분들은 알아요, 여기서. 제가 포스코 퓨처엠 저 작년 하반기 가을 넘어서부터 이 주식도 사실 팔면 죽인다, 아니면 사라, 왜 이런 걸 갖고 짜증나게 묻냐면서 여기 누를 때도 이게 그랬던 주식이에요. 야, 살 거 없으면 포스코 케미칼 사라. 혹시 작년에 장이 좋아서 선생님이 막 맞춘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미친 사람들 논리를 알려줄 테니까. 시장이 좋다고 수익률이 좋은 건 맞아요. 수익률이 50% 안 했고 70% 나는 건 맞아요. 여기까지는 인정이에요. 근데 문제, 시장이 좋다고 주도주를 계속 맞출 수 있어요, 여러분? 시장이 좋다고 해서 2500 종목 중에 가는 종목을 따다다닥 그걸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은? 그건 불가능해요, 여러분. 이 작년에 시장이 좋아서 내가 더 맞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혹시라도 있으면 그거는 빨리 나가야 돼. 아, 시장 좋아도 신라젠 사는 사람은 신라젠 삽니다. 진짜예요. 신라젠 사는 사람은 신라젠 사요. 시장이 좋든 말든. 근데 어쨌든 이게 제일 많이 빠졌는데, 그럼 오늘 2차전지가 왜 빠졌냐? 어줍잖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저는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저는 이유라는 거는 잘 안 믿어요. 왜냐면 그거는 끼워 맞추기이기 때문에 저는 아예 이거를 전제를 빼요. 전 대전제 없어요, 이유를. 근데 여러분들 알아야 되니까 오늘 2차전지가 막 에코프로 BM 또 이런 패대기 친 이유는 GM이 발표를 하나 했어요. 전기차 생산 목표를 전면 수정했어요. 내가 24년까지 뭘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를 백지화한다. 또 하나가 지금 여기 있는 포스코 케미칼, 포스코 퓨처엠에서 이 컨퍼런스 콜에서 뭐라 그랬냐면, 야, 양극재 쪽이 내가 보니까 3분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4분기도 어려울 것 같아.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또 하나, 오늘 LG엔솔에서 컨퍼런스 콜이 있었는데 여기서 뭘 얘기했냐면, 내가 24년을 보니까 성장 속도가 23년만 못할 것 같아. 미안한데 전 세계 자동차 메이커 업체들 생각보다 성장이 더딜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거를 기업에서 스스로 얘기하니까 뭐야, 진짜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런 건데, 제가 옛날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소설 쓸 때 제가 여기서 소설을 쓴 적이 있어요. 몇 번이나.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물론 저는 이 당시 50만 원, 60만 원 때 한 번 올라간다고 했고, 이 150만 원 여기서 놀 때 이거 절대 넘어가면 내가 방송 접는다. 그런 배경이 여기서 올라갈 때도 그랬어요. 얘가 100년 value 땡겨오고 있는데 지금 만약에 전기차가 안 팔리거나 내연기관차와 함께 가거나 진짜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돼가지고 나 전기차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같이 가, 아니면 하지 말든가, 이런 식으로 기적의 논리가 나오면 그냥 죽는다. 근데 오늘 GM에서 그런 얘기를 했고, 전면 백지화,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2차전지 업체들, 아, 24년도 안 좋은 것 같아.
23년 3분기가 바닥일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졌는데 미안해. 4분기도 안 좋아. 미안해. 24년에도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오늘 공매도 세력이랑 이런 애들이 콜라보가 돼서 빠졌고, 또 하나 빠진 건 이겁니다. 지금 키움증권에서 영풍제지 사건 터졌잖아요. 그 5월달에 삼천리, 세방 이런 거 터진 것처럼 지금 영풍제지가 내일 거래 재개된단 말이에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부터 해서 시총 대형 종목들 다 증거금 100%로 만들었어요. 신용 미수 절대 안 되게 해놨어요. 키움증권에서. 자, 그러면 이런 겁니다. 분명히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2차전지를 많이 사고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 때문에. 그 막 네이버 카카오 사듯이 2차전지를 몽땅 사놨을 거예요. 포트에. 근데 대부분 키움증권을 쓰고 있는데 키움증권에서 증거금을 100% 올려버리고 미수도 못 치게 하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담보가 부족하겠죠. 그죠? 대부분은 2차전지 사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2차전지나 로봇주나 뭐 요새 많이 올라갔던 거 사놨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쪽에서 담보가 부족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던지는 현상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이 개인 투자자들이 그 담보를 맞추기 위해서라든가 증거금을 어떻게 조금이라도 맞추기 위해서 이런 게 던지는 현상이 안 나오겠어요? 나오죠. 그걸 공매도 세력이 모르겠어요? 근데 애들이 컨콜에서도 저런 얘기까지 해줘. 그럼 뭡니까? 오늘 좋았어. 넌 걸렸다. 그냥 2차전지 오늘 그래서 패대기 치는 거예요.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거예요. 오늘 LG엔솔 있잖아요. 죄졌습니까? 오늘 LG엔솔 9% 빠졌어요. 마이너스. 이 중에 30%가 공매도예요. 얘네들이 이런 걸 모를까요? 제가 아는 걸? 분명히 개인들의 포지션이 어떤지 알아요. 얘네들은. 얼마까지 떨어뜨리면 다 박살이 나는지 압니다. 더군다나 기업들이 그런 멘트를 날려주고, 그리고 키움증권 사태가 터지면서 담보 부족이 여기저기서 나와서 매도를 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충분히 뺄 수 있죠. 약한 연결고리가 2차 전지기 때문에. 오늘 신용융자가 드디어 17조에 갔어요. 자, 제가 말했지만 17조까지 내려와야 돼요. 17조하고 17조 8천억은 얘기가 다른 거예요. 아직도 1조가 더 빠져야 돼요. 내일이면 반대매매 또 나오겠죠. 오늘 장 빠졌기 때문에. 여기 17조의 대부분 뭐겠습니까? 2차전지죠? 그러면 이 2차전지가 오늘 대폭락을 맞았잖아요, 지금. 그럼 내일 반대매매 무지막지하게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아침부터. 나오겠죠. 여기서 자꾸 안 주는 이유가 2차전지가 아직도 버티고 있는 애들이 있거든. 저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제가 이제 닷컴 버블도 맞았지만 저는 실제로 이 당시에 매매를 했어요. 여러분들하고 달라요. 저는 이 금융위기만큼 위협적인 거는 없었다고 봐요. 이때가 진짜지. 사실 코로나 때 걱정은 했지만 버틸만 했고, 재작년이 조금 많이 힘들었고 지금 빠지는 거는 그러든가 말든가예요, 사실. 그러니까 지금 하락이 제일 이해가 안 가요, 저. 올해 CS 사태 났죠. 미국의 지역은행들 부도 났죠. 실리콘밸리 은행부터 시작해서. 근데 그걸 버티고 올라서 폭등을 했어요, 장이. 그리고 전고점에 걸렸어요. 제일 매물 심한 구간. 이 정도 두들겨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충분히. 이거는 인정을 해야 돼요, 지금. 빨리. 아, 그래. 내가 오바를 했다. 우리가 오바를 해서 좀 더 좋게 봤다. 야, 우리가 이제 13척이나 남았으니까 으쌰으쌰해서 우리 다시 한번 일어나 보면 안 될까? 대응을 못했거나 맞았으면 이거 인정하는 거예요. 다음에 잘하면 돼요. 이번에 다시 돌아오면 내가 반드시 같은 실수 안 하고 이번엔 잘해보겠다. 옛날에 피터 린치나 워렌 버핏, 별명이 젊었을 때 깡통이었어요. 워렌 깡통. 샀다 하면 깡통 차고. 도저히 안 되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모든 전 종목을 다 샀었어요. 워렌 버핏이. 근데 그때도 안 되는 거예요. 수익률이. 아니, 이 사람들도 그래요, 여러분. 삼성전자 여기서 불나방처럼 개인 투자자들 다 들어갔죠. 일반 투자자들 많이 공부했을 거예요. 부러지면서. 아, 내가 이제 주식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다음에 잘하면 되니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에요. 지금 장 빠져서 더 빠진 거지 여러분들이 종목을 잘못 골랐거나 여러분들이 플레이가 잘못돼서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 돈을 번 사람도 있겠죠. 내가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대로 칭찬받는 거고 스스로한테. 여러분들은 이런 사람만 안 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이걸 바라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Really 엑셀, 엑셀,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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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에서 EL 못하고 sell, sell, sell 외쳤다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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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y. 이렇게만 되지 않으면 돼요. 다시는. 대중들이 가는 방향 그대로 그것만 아니면 돼요. 그러니까 이번에 하락할 때 여기서 산 사람들 있을 거예요. 분명히. 여기서 당한 사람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휩소란 말이에요. 이 구간은. 아무 의미 없는 구간이에요. 이런 구간은. 시장이 녹록치 않으니까 여러분들 견디세요. 기업에는 문제가 없는데 다른 외적인 변수들이 많잖아요. 일명 매크로적인 게 문제잖아요. 만약에 미쳐서 이 추세를 깬다 지금. 그러니까 대추세가 지금 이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이 추세를 깨고 내려갈 수 있어요. 충분히. 만약에 여기서 쿵 깨고 내려가면 재빠르게 들어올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제 말. 작년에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깨는 거 절대 무슨 어떤 신경을 쓰지 마라. 깨지면 반드시 크게 들어올린다. 단톡방에 있는 분들은 계속 글 보시면 돼요. 포지션 잡지 마라. 계속 이렇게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 지난 역사가 그래요. 안 올라간 적이 없어요. 제발 정신 차려야 돼요.